네, 안녕하세요. 경기도 도우미견 나눔센터의 배상준 훈련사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강아지는 와이마라너 몬트이고요. 몬트는 일단은 힘이 워낙 좋은 사냥견 출신의 친구라 어느 정도의 힘이 있으셔서 이 친구를 통제를 하거나 제어를 하실 수 있는 분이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워낙 활동량이 많은 친구라서 솔직히 마당이 있으면 제일 좋고요. 아니면은 자주 산책을 나가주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히려 산책을 나, 다니실 때 좋은 점은 작은 강아지들한테는 관심이 많이 없고요. 큰 강아지들한테도 놀자고 다가오는 성격이기 때문에 사회성이나 아이의 성격 면에서는 굉장히 온화한 친구라 생긴 거에 비해서는 많이 착한 친구니까 많이 입양이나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.